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태극도령입니다. 천불암 태극도령입니다. 충청남도 부여군 초촌면 산에 있는, 산 밑에 있는 위치가 있는 소원성취 기도도량 사찰을 운영하고 있는 천불암, 법명은 승명이죠. 승명은 현광입니다. 그리고 일반 사람들이 저를 부를 때는 태극도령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여기 천불암 기도도량은 여러분들께서 진심으로, 진심이라는 거는 진짜의 마음이죠. 참진짜, 참다운 마음으로 천불암에 왔다 갔다 왕래하시면서 기도하신다면은 대충 왔다 갔다 해서 기도해갖고 소원성취 이루어질 것 같으면 이 세상 사람들 다 이루어지겠죠. 그렇죠. 이 소원성취라는 건 진심으로 아주 그냥 오랜 동안 지극정성으로 간절하게 시간과 나의 마음을 이렇게 보여드려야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어쨌거나 이루어진다는 뜻입니다. 소원성취 기도도량 천불암. 여기 천불암에서 내가 원했던 거, 근심 걱정 사라지고 바라는 거, 소원하는 거, 소망하는 거 이루어진 분들이 <clears throat> 여러분들 계십니다. 매달 첫째 주, 셋째 주 오후 4시 반에는 돈 들어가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드라이브하는 마음으로 충청남도 부여군 초촌면 응신길 96번지 검색하시고 오시면은 누구라도 참석해서 여기 도량 신령님 전에 부처님 전에 동참 기도 발언 하신 다음에 마음도 편안해지실 수도 있고 발언하는 소원성취 답답한 거 해결하고 이루어지실 수도 있습니다. 물론 단 한 번에 왔다 간다 해서 된다는 거는 아닙니다. 꾸준히 기도했을 때에 그렇게 소원성취를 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그 중에서 기도를 꾸준히 하셨던 분이 이제 저한테 이제 이렇게 문자를 보낸 게 있습니다. 이분이 기도를 이제 뭐 지금 여기 천불암 다닌 지가 거의 한 1년 넘고 한 1년 6개월 됐나 보다. 제가 여기 들어온 지가 2년 막 넘었으니까 여기 오자마자 몇 개월 지나서 이제 여기에서 이제 오셨던 분인데 이분이 장문으로 문자가 왔어요. 도령님이 유튜브 영상 찍으실 때 인간 궁합, 뭐 예를 들어서 남녀의 궁합 말고 뭐 사람과 사람 대 인간 대 인간으로서 궁합에 대해서 다루는 내용과 또 이제 해결책을 올려주시면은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요, 이번에 팀을 바꿔서 일하게 되었는데요. 첫 인상과 느낌이 경계심을 들게 했던 전번, 먼저번 팀장하고는 1년 동안 노력하고 잘해보려고 발버둥을 치고 해도 그 실적들이 안 나왔어. 좀 잘 안 나왔습니다. 실적이 올라갔다가도 오래 지속되지 못하고, 이제 실적이 안 나와서 이제 스트레스 받았겠죠, 당연히. 영업을 하는 사람이니까. 근데 2월 달에, 지금 이제 3월 막 저기죠. 이제 지금 3월 중순 들어가고 있습니다. 2월 달에 팀을 바뀌면서 실적이 술술 오르기 시작합니다. 이분은 솔직히 이 팀을 바꿔서 실적이 오른다고 했잖아요. 물론 팀이 바꿔서 실적이 오르는 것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분은 여기 몇 달 동안 기도도 하고 도량에 와서 왕래하면서 지극정성으로 소원성취 기도를 발원한 사람이야. 기도했기 때문에 팀을 바꿨잖아. 어? 팀을 바꿔서 때론 다른 팀장을 만났잖아. 다른 팀장 만나서 실적이 올라가게 되는 변화가 왔잖아. 어? 이 좋은 변화가 올 때가 된 겁니다. 물론 뭐 제가 뭐 괜히 여기 천불암에 있다고 해서 아 천불암 다녀서 그래, 예? 천불암 다녀서 그런 거야 라고 주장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천불암 다녀서 나쁜 일이 생긴 건 아니잖아요. 팀이 바뀌었고 팀이 바뀌면서 답답했던 실적이 술술술술 오르기 시작했다는 거는, 물론 팀장이 바뀌면서 좋은 일이 일어난 것도 있지만 팀장이 바뀐 것 또한 여기서 좋은 운기가 작용이 되니까 좋은 사람을 만난 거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그렇죠? 좋은 사람을 만났을 때 또 이렇게 좋은 인연 궁합으로 또 좋은 일이 생기는 거고 그런 겁니다. 결국에는. 좋은 원인 제공을 해주는 거죠. 기도를 하게 되면. 그래서 이제 좋은 실적이 이제 술술술술 오르기 시작합니다. 주소지를 잘못 보고서 들어간 집에서 보면은, 아이고 잘 왔네. 우리도 이거 제품 필요한데 여기도 좀 제품 좀 갖다 줘 하고 주문도 하시고, 또 무인 점검하는 주점 같은데 그냥 팜플렛만 그냥 뭐 사람이 없겠지. 낮에는 저녁 때만 문 열고 장사하니까 주점은. 그런데다가 이제 팜플렛 이렇게 그것만 던져놓고 왔는데 다른 때는 별로 이렇게 연락이 안 오던 그 일들이 그런 데서 팜플렛만 보고도 연락이 온 거예요. 제품이 필요하다고. 응? 전화가 오고, 어? 그리고 처음 방문한 그 할머니들 있는 집에서도, 응? 너도 나도, 응? 아이고 나도 이거 주어, 나도 이거 제품 필요해 해갖고 할머니들이 또 제품도 신청해주고, 업무가 술술 풀리기 시작합니다. 응? 모든 것은 마음이 지어낸 것이라 하지만 인간 궁합 또한 살아가면서 무시 못할 중요한 부분이라 생각이 돼서 이렇게 문자를 보내봅니다. 그래서 인간 궁합에 대한 좀 이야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이제 문자가 왔어요. 인간 궁합, 음? 남녀 간의 궁합이 아니라 인간 궁합. 이분이 이제 그 팀장님을 바꿨잖아. 팀장님을 바꿨는데 팀장님을 바꾸고 나서 지금 좋은 일이 이제 생기는 것도 맞아요. 그런데 이분이 이제 그동안에 이제 속 터지고 답답할 때는 그래도 어쨌거나 천불암에 와서 기도하고 가고, 또 제가 이제 거의 매일같이 이분을 위해서 촛불 기도 발원 해주는 것도 있고, 이분도 짜잘짜잘하게 천불암에 와서 뭐 촉갑이니 뭐 기도하고 불전함에다가 조금씩 넣는 거 하고 짜잘짜잘하게 뭐 돈은 쓰고 갑니다. 이분도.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일이 잘 풀리도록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좋은 마음 먹어주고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해주고 그러는 거예요. 그렇게 지내다 보니 그 전에 이제 만났던 팀장하고는 좀 답답하게 흘러가던 것이 지금 새로운 팀장을 만나서 실적이 막 올라가고 여기저기서 제품 좀 갖다 달라고 주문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얼마나 기분이 좋은 일이 생기는 겁니까? 그러니까 이분은 새로운 팀장을 만나서 일이 잘 풀리나 보다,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보니까. 물론 그 생각도 맞아요. 그 생각도 맞아. 그런데 그 좋은 궁합이 잘 맞는 팀장을 만난 것도 또, 응? 인연법이잖아. 그 좋은 인연법을 만나게 시켜준 거는 부처님의 뜻이야. 진짜 여기 기도도 안 하고 뭐 예를 들어서 그냥 막 지내다가 재수 없는 먼저 번 팀장보다 더 안 좋은, 응? 아주 그냥 치명적으로 안 좋은 팀장을 만났어 봐. 그러면 더 답답해질 수도 있잖아요. 먼저 번보다도 더 답답해질 수도 있잖아. 아니면은 아예 막 그냥 정신병자 같은, 응? 사람을 잘못 만나가지고 그 회사를 때려치고 싶을 정도로 아주 치가 떨릴 정도로, 어? 미친 사람 만나면은 직장도 잃어버릴 수도 있잖아요. 그렇잖아. 그런데 그런 일은 안 생기고 어쨌거나 새로운 좋은 팀장님을 만나서 이 사람이 이제 업무가 슬슬 풀리고 있잖아요. 그거는 물론 좋은 사람 만나서 그런 것도 있지만 그동안에 기도한 그 기도 공덕이 나타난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해도 틀린 소리는 아니다라는 거지요.